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처음 동영상을 찍어 올리는데요. 제가 <coughs> 유튜브를 하면서 쓸 이름 있잖아요. 그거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그 다음 시간까지 정해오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일단은 제가요, 처음 찍어 올릴 것은 여기 보이시다시피 오즈 드라이버입니다. 제가요, 그렇게 잘 만들진 못했더라도 제가 아직 어리다 보니까 많이 악플을 다시거나 욕을 하시는 건 좀 삼가해 주세요. 이거를 그냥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재미, 이것은 그냥 유튜브는 재미로 하는 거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. 일단은 이것은 독수리입니다. 독수리, 호랑이, 메뚜기입니다. 먼저 도코메 콤보를 하겠습니다. 독수리, 호랑이, 메뚜기입니다. 오즈 스캐너는 좀 이상합니다. 제가 그거 이렇게 생겼습니다. 도코메 콤보 였으니까 이번에 이 독수리랑 메뚜기 메달을 빼고 사자, 치타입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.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사우치타 콤보죠. 사우치타. 일본어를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냥 한국어로 하겠습니다. 사슴벌레. 아, 저기 계속 삥, 그거 빙빙 소리 계속 들리시잖아요. 그거는 지금 저희 집 비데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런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. 제가 아직 어려가지고 파워레인저는 가면라이더 좋아해요. 파워레인저는 좀 그래도 가면라이더는 제가 좋아합니다. 다음은 코라리 콤보입니다.
고라니는 그냥 흰색, 검은색, 회색으로 하면 되죠. 근데 아니, 차라리 그냥 지금 이름을 정할까요? 좀 재밌는 걸로. 제가 이름 짓는 게 처음이니까. 아, 이게 안 빠지네요. 이제 이름을 정했어요. 좀 재밌게 찰진 떡볶이. 뭔가 웃기잖아요. <clears throat> 찰진 떡볶이는 그거 흔하지 않은 이름이라서 딱 저를 알아봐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찰진 떡볶이로 하겠습니다. 아, 시끄럽네요. 몇 시간 전부터 계속 저 소리 듣고 있어요. 이거는 고래장문 콤보입니다. 처음에 이거 오즈 드라이버를 만든 이유가 오즈를 좋아하고 제가 특별히 만들고 싶은 이유는 좋아하고 좀 돌아가는 게 있고 좀 쉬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오즈를 만들었고, 지금 제가 파워레인저도 좋아한다 했잖아요. 파워레인저 엔진포스 그거 엔진 스카이폰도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. 다음은 독공도르 콤보입니다. 네. 제가 이거 지금 유튜브 찍고 있다는 걸 저희 엄마 아빠가 모르세요. 이제 콤보는 다 끝났습니다. 제가 특별히 추가로 만든 메달. 이거는 콤보가 따로 안 정해 있어서 그냥 아무 메달, 이거는 여기 그냥 이렇게 가운데 자리만 끼면 되는 겁니다. 곰이에요, 곰. 갈색이니까 그냥 곰이라고 제가 지어낸 겁니다. 다음은 제가 메달 넣는 그걸 만들어 봤는데요. 만화에서처럼 책으로 안 만들고 제가 자작한 겁니다. 자작. 잠시만 화면 고정을 끄겠습니다. 이것입니다. 제가 만든 것은. 이따가 메달 하나씩 껴보겠습니다. 다 끼고 나면 알록달록해요. 이게 유튜브 시작한 게 이유가 제가 유튜브로 찍고 싶긴 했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이제 알겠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에 가면라이더 벨트 그걸 많이 보고 있어요. 유튜브 레고 그거 그냥 벨트보다는 레고로 만든 게 좀 더 독특하고 재밌더라고요.
아까 제가 보여드린 곰메달 있잖아요. 그거는 넣는 데가 없어요. 원래 만화에서 보면 이렇게 한 페이지씩 하나 더 있고 이렇게 딱 접혔다 피는데 그건 제가 못 만들겠어서 제가 자작을 했습니다. 제가 근데 목소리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목소리가 안 좋아서 노래도 못 부르고. 진짜, 근데 악플 달릴까 진짜 걱정이네요. 진짜 제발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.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. 근데 진짜 알록달록하죠? 하긴 악플 달 수도 있겠죠. 근데 제 동영상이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악플은 달지 말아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. 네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알록달록하죠. 이 다음은 오즈의 칼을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것입니다. 그렇게 잘 만들진 못했어요. 원래는 여기 구멍에다 메달을 넣고 여기 세 개 낸 다음에 이걸 촤랑 해서 이걸로 창 하고 나오잖아요. 근데 그건 제가 아직 어려서 만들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, 제가. 일단은 이건 원래 셀메달에 넣는 거잖아요. 근데 셀메달이 없는 관계로, 못 만든 관계로 제가 그냥 코메달에 넣어보겠습니다. 하긴 이거 어잉? 아, 나왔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거 지금 이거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제가 핸드폰을 이거 그거 저는 이거 마크 그거요. 마크 동영상도 찍을 수 있어요. 마크를 제가 좋아해가지고. 근데 되도록이면 이런 레고로나 할 거예요. 제가 아직 어려가지고.
아, 근데 오즈가 좀 옛날 거죠? 방송이. 잘 안 나온대요. 아, 이렇게 한 후, 이것도 오즈 스캐너로 이렇게 하면 필살기가 사용돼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막 모든 것이 다 두 동강으로 네. 일단 더 찍을 게 없으니까 이것으로 찰진 떡볶이의 첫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.